아주 오래전 세상이 생기기 전 모든 것은 아무것도 없는 혼돈, 카오스 속에 있었습니다. 그곳에는 빛도 소리도 생명도 없었죠. 그 어둠 속에서 처음으로 태어난 존재가 있었습니다. 이름은 가이아, 대지의 여신이었습니다. 그녀는 자신의 몸을 펼쳐 세상을 만들고 생명을 품을 터전을 만들었습니다. 가이아는 자신과 함께할 존재를 스스로 만들어냈습니다. 하늘의 신 우라노스. 그는 가이아를 감싸며 세상을 덮는 푸른 하늘이 되었죠. 가이아와 우라노스는 수많은 자식들을 낳았습니다. 그들은 티탄 타이턴이라 불리는 강력한 신족이었죠. 하지만 우라노스는 그 자식들을 두려워했습니다. 그는 그들을 모두 가이아의 뱃속 깊은 대지 속에 가두어 버립니다. 찬 가이아는 막내 아들 크로노스에게 속삭입니다. 아들아, 네 아버지의 폭정을 끝내라. 이 낫으로 하늘을 베어라. 크로노스는 어머니가 준 낫을 들고 아버지를 습격했습니다. 하늘이 찢어지고 피가 대지를 적셨습니다. 그 피에서 새로운 존재들이 태어났습니다. 복수의 여신 에리니에스, 거인족 기간테스, 그리고 아름다움의 씨앗 아프로디테 에프로다이티가 태어날 운명이었죠.